오늘 우리가 읽는 로마서 1장 18절로 32절은 특별히 하나님을 자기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들 혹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형편을 쭉 보여줍니다. 자, 보라. 하나님을 자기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들의 삶이 어떠한가? 이거를 보여주면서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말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형편은 어떨까요? 그 첫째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이라는 것인데, 이 불의로 진리를 막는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늘로부터 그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에게 쏟아 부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불의라는 말은 둘 사이에 맺은 언약을 파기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불의. 그렇다면 18절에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이란 어떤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말하는 것인데, 첫째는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을 신으로 섬기는 행위. 이것이 불의로 진리를 막는 자고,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진짜 신입니다. 우리가 경배하고 섬겨야 될 참 신입니다. 그래서 진리예요, 하나님은. 그런데 이 세상에는 신이라 칭하지만 사람이 만든 신, 가짜 신이 있어요. 이런 가짜 신을 섬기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께 대하여 엄청난 불의를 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는 행위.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예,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초점이 되어야 되고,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입니다. 원래 사람은 그렇게 창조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그리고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라. 아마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 중에는 거부 반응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하는 것은 우리에게 축복이며 우리 스스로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아주 진리예요. 참된 삶입니다. 만일 누군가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자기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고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얻은 것처럼 생각하거나 다른 신에게 감사를 드린다면 이 역시 불의로 진리를 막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런 사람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의 삶은 합당치 못한 일을 합니다. 24절로 32절에는 사람이 자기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내버려 둡니다. 그리고 이 내버려둠, 하나님의 그 내버려둠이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보게 되는데 전부가 다 합당치 못한 일을 하는 겁니다. 첫째는 자기 몸을 욕되게 해요. 사람이 자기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으면 스스로의 몸을 욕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하나님이 본래 사람을 만드실 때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고 만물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만드실 때. 그러니까 사람 위에는 하나님뿐이에요. 그리고 사람 아래로는 만물이 있도록 그렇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존귀하게 만드신 거죠. 근데 사람이 자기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그 마음 안에 빈 공간이 생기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거하셔야 될 빈 공간. 그 빈 공간에 가짜 헛것을 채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람을 신으로 섬긴다든지 아니면 짐승을 신으로 섬긴다든지, 우리 옛 조상들은 마을에 있는 큰 나무 밑에서 손을 빌면서 복을 빌었죠. 겉으로 보면은 굉장히 신성해 보이지만은 진리에서 딱 바라보면은 참으로 우스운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고 만물을 다스리도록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들었는데 다스려야 될 그 존재를 신으로 경배하니 자기 몸을 얼마나 욕되게 하는 겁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합당치 못한 일이 나타나는데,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사람 마음의 그 한복판에 하나님이 거하시면, 하나님을 모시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정결하고 경건하게 만들어가요. 근데 하나님을 제거해버리고 빈 마음이 있다 보니까 육체의 정욕이 마음에 물밀듯이 밀려들어와서 정욕의 사람이 됩니다. 음욕이 불길 듯해서 심지어 동성애까지 한다라는 거예요. 이 동성애는 그 마음에 하나님 모시기를 싫어함으로써 정욕이 육체와 정신을 지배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므로 동성애는 받아들이고 용납할 것이 아니라 치유해야 될 것이에요. 그 치유는 영적인 치유가 선행돼야 되는데 마음에 하나님을 모셔야 합니다. 자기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을 영접하고 자기 마음의 보좌의 하나님을 왕으로 영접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로부터 치유의 광선이 발할 때 그 사람의 정신과 마음과 육체의 성향까지도 치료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면 빛 대신 하나님이 마음의 모든 어둠을 쫙 밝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운 것들이 사라지고 사람이 정결해지고 경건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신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면 내 마음속에도 사랑으로 충만합니다. 그래서 자기 주변 사람들에게 무정하고 무자비한 행동을 하지를 않아요. 오히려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베푸는 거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그 하나님 모실 때 우리도 따라서 거룩해져요. 그런데 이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으면 합당치 않은 온갖 일들이 그 사람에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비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면은 그 마음이 상실한 마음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두 가지 형태의 벌을 받습니다. 첫째는 이미 받고 있는 벌이 있고 둘째로는 장차 받게 될 벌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술 취하고 방탕한 생활을 해요. 그 자체가 벌인 겁니다. 몸만 가지고 돈 낭비하고 가족과의 관계가 붕괴되고 사회적으로 신뢰를 잃어버리고 뜨내기 같은 삶을 살아요. 이것이 지금 받고 있는 벌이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서 다양한 벌을 받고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진노요, 내가 받고 있는 벌이라는 것을 알지도 못한 채 그대로 사는 거예요. 이게 인생인가 보다 그냥 그렇게 살아요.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온갖 합당치 않은 일을 행하고 마지막에는 사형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 일을 하는 사람을 또 본성적으로 알아요. 내가 이러다가는 지옥에 갈 텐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걸 본성적으로 알아요. 근데 그것을 애써 지워버리려고 그러죠. 그런 생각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는 땅에서 있는 평화, 땅에서의 벌어지는 상황에 대해서는 민감하고 밝아서 잘 보는데 자기 자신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는 관심을 별로 안 가진다는 점이에요. 여러분 머리 위로는 하늘로부터 무엇이 임하고 있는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만일에 하나님이 짓누르고 계신다면 아무리 애를 써도 여러분의 상황은 별로 펴지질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기로 작정하신다면 조금만 노력을 해도 그냥 형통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는 하나님이 계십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묻는 것은 하나님을 믿느냐고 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 것을 묻고 있어요. 여러분 마음에는 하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자기 마음에 모시는 것을 기뻐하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이 거하시지 않는다면, 그리고 하나님을 모시려고 하는데도 자꾸 내 마음에서 하나님이 잊혀져 버린다면 여러분 복음을 믿으십시오. 십자가 부활의 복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이 십자가 복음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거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성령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함께 거하셔요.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부활의 복음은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살게 하고 새 생명을 그 사람에게 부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게 되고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게 돼요. 그래서 하늘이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 대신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부어지게 돼요. 끝으로 여러분, 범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하루에도 몇 번 좋은 일이 있건 굳은 일이 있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그 감사하는 삶은 우리들에게 엄청난 복을 가져와요. 하나님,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환영하고 영접합니다. 제 마음에 오셔서 좌정해 주십시오. 저를 다스려 주시고 저에게 빛이 되시고 거룩이 되시고 사랑이 되시고 저를 새롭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